이 채소들을 골고루 다 누구 하나 소외되는 거 없이 다 사용해 줄 거예요.
제가 홍성란 셰프님에 대해서 뒷조사를 좀
네. 네.
아, 네.
했습니다.
아,
채소 소믈리에가 뭐냐면 채소 소믈리에가 자격증이 있는 건가요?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는 그 요리가 뭡니까?
네. 양, 양배추가 만두 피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아,
아, 그래요.
그리고 브로콜리랑 이제 고기를 활용해서 만두 속.
풀어질 것 같은데.
풀어질 것 같은데.
오, 그랬으면 제가 여기 나와서 요리 안 하죠.
그렇죠.
어, 그럴 리가 없죠.
<laughs> 네.
우리는 뭐 의심뿐이니까요.
아, 심지가 비타민 유가 제일 많아요.
어,
그래서 버리시면 안 돼요, 절대로.
브로콜리가 들어간 만두소. 야, 궁금합니다.
궁금해요.
잘 안 찌겠다, 야.
네, 살은 아직 완전.
만두피가 밀가루가 아니어서.
아, 굽는구나.
이, 네, 양배추 밑에 겹쳐지는 부분이 아래로 가게끔 오랜 시간이 안 걸려도 응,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음.
채소가 너무 맛있다라는 거를 아마 더욱 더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궁극의 맛.
자, 지금 놓여진 이게 바로 제주도에서 손수 골라오신 거죠?
맞습니다. 제가 제주도에서 직접 공수해온 월동 채소들입니다.
와, 진짜.
와.
무가 있고, 당근이 있고, 브로콜리가 있고, 양배추.
양배추.
제가 이 채소들을 골고루 다 누구 하나 소외되는 거 없이 다 사용해 줄 거예요.
아,
네.
사용하기 전에, 사용하기 전에.
네. 응.
제가 홍성란 셰프님에 대해서 뒷조사를 좀
네. 네.
아, 네.
했습니다.
아, 진짜.
이십 년 차 요리 연구가이자 십이 년 차 채소 소믈리에인데요.
어.
채소 소믈리에가 뭐냐면 채소, 과일에 대한 기초 지식, 종류에 관한 정보는 물론이고 요리로 활용하는 방법까지 연구하는 분입니다.
음.
그런데 채소 소믈리에가 자격증이 있는 건가요?
아, 네. 민간 자격증으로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
네, 아, 네, 네.
헉!
기관에서 이제 그 수료를 하고
네.
네.
시험을 보고.
아, 그래요.
아.
그렇다면 이제 채소 소믈리에 홍성란 요리 연구가님이 공수해 오신 이 네 가지 월동 채소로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는
네.
네.
그 요리가 뭡니까?
양배추 만두 전골.
양배추 만두전골.
어, 양배추 만두 좀 맛있겠다.
먼저 양배추 만두 전골을 먼저 해볼 건데요. 만두 하면은 만두 피에다가 이렇게 해서 밀가루로 해서 만두를 빚는데 양배추가 만두 피 역할을 해주는
그렇죠. 어.
아.
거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브로콜리랑 이제 고기를 활용해서 만두 속. 그래서 굉장히 어, 고단백, 저칼로리로 즐길 수 있고 또 양배추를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어, 그렇네요.
아, 건강한 만두.
네.
네.
아, 아.
그래서 지금 이 안에는 양배추와 그리고 브로콜리가 아주 뜨끈하게 사우나를 했어요. 자, 이제 건져볼게요.
어떻게 만두피로 활용할지 궁금하네요.
어, 저게 안 터지네. 아, 이게 풀어질 것 같은데.
그러게요. 풀어질 것 같은데.
그렇죠. 오, 그랬으면 제가 여기 나와서 요리 안 하죠.
그렇죠.
어, 그럴 리가 없죠.
<laughs> 네.
예.
우리는 뭐 의심뿐이니까요.
아, 이 양배추 잎의 특성이요.
네네.
재료를 감싸서 굽거나 익혔을 때 이렇게 쭉 조여주는 느낌이 있어요.
아, 아,
음.
그래서 어렵지 않게 다 고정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넓은 이 위주로 조금 말기 좋고 모양이나 크기를 막 너무 일정하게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음,
아, 그래요.
예.
양배추 생긴 대로.
네, 생긴 대로 내추럴. 그리고 심지. 심지가 비타민 유가 제일 많아요.
어,
그래서 버리시면 안 돼요. 절대로.
음.
그래서 말기 어려운 부분은 다 그냥 전골에 다 같이 들어가요. 이 심지도 다.
음,
아.
그래서 예전에는 중식에서 이 양배추 뿌리하고 브로콜리 중간 요거 있잖아요.
네네.
예, 예.
요걸 또 잘 안 쓰니까 요걸 해가지고 둘이 같이 해서 짠지를 담그면 식감이 너무 좋아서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아, 아,
자, 그래서 자, 일단은 여기에 만두속 고기 들어가고요. 브로콜리도 좀 다져서 넣어줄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다진 건 또 여기에
색깔도 예뻐요.
너무 예쁘죠?
네.
진짜. 자, 이렇게 놓고 마늘, 참기름, 간장 약간, 맛술, 여기 파도 넣어주고요.
음.
어.
어, 소금. 자, 그리고 여기 달걀.
달걀.
어.
그래서 정말 뭐 막 이것저것 어렵게 할 것도 없어요.
음.
그냥 이렇게 해서 적적하게. 너무 되직한 반죽이 되면은 속이 또 뻑뻑해지니까 맞아요.
뻑뻑하죠. 그러니까요.
음.
아, 아까.
그냥 이렇게 적적하게만
그래서
촉촉한 느낌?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약간.
음.
아, 브로콜리가 들어간 만두소.
음.
야, 궁금합니다.
궁금해요.
자, 그러면 이제 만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만두 만듭니다.
아, 이렇게 많은구나.
살 안 찌겠다, 야.
네, 살은 한식.
만두피가 밀가루가 아니어서.
완전.
약간 집에 있는 냉장고 털이로
다이어트식일 것 같아요.
네.
고기만 섞어가지고 뭐 버섯이든 뭐든 있는 거 싹 꺼내가지고 만두소 만들어서 이렇게 해도
아, 너무 좋죠.
그럼요.
되겠어요.
예. 자, 먼저 그냥 마른 팬에다가 그냥 이렇게 재료를 넣어요.
아, 근데 전골을 만드시는 건데 채소를 왜 굽는 거예요?
아, 채소를 먼저 굽고 볶으면은요, 풍미가 훨씬 더 생기고, 그리고 자기 수분을 이용해서 먼저 한번 조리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과정을 하면은 풋내가 사라지면서 훨씬 잘 익게 됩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살짝의 국 풍미가 나면 이렇게, 그죠?
아, 이제 슬슬 올라옵니다. 아, 네네네.
오, 나죠, 나죠?
아, 지금 길을 열어주는 거죠.
자, 이때 이렇게 이제 양배추를 하나씩 이제 넣어주는데, 이, 네, 양배추 밑에 겹쳐지는 부분이
어, 아, 굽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아래로 가게끔
아.
아, 일차적으로 일단 구워주네요. 저는
예.
그러네요.
그냥 전골에 풍덩할 줄 알았는데.
저도, 저도.
일단 이렇게 한번 지져요. 이것도 막 너무 오래 하진 않아도 돼요. 여기에서 이제 만두의 풍미를 조금 더 살려주기 위해서는 가볍게만 넣어줍니다.
네. 이게 또 채소류들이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구우면 더 여, 에, 에,
예, 단맛이 우러나죠.
네.
예.
영양소도 더 많이 나오,
맞아요, 맞아요.
예, 영양소도 더 예,
나온다.
향도 더 좋아지고.
올라오고.
예, 예.
향도 좋아져.
그래서 채소를 많이 태워서 쓰잖아요. 소스 만들고 막 그럴 때.
음,
맞아요.
예.
지금 네, 이렇게 이제 굽고, 자, 이렇게 이제 구워지면서 향이 좀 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버섯도 이렇게 한천에 이렇게 놔주고, 다 모든 재료를 이제 놔주고 한 소끔 끓여줄 거예요.
오.
그러면 끝이에요.
아.
음.
이런 게 이제 합쳐지면서 저희가 물을, 그냥 맹물을 부을 거예요.
음.
맹물을 부으면서 육수가 싹 하고 올라오는 개념이 되죠. 그래서 정말 오로지 월동 채소의 그 찐 향이 우러나는
네. 아, 근데 이게 진짜 맛있으면.
예, 야채 채소가 되는 거죠.
채소가 되는
네.
예, 채소.
거죠.
예.
이렇게 자작할 정도로. 왜냐면 또 끓으면서 수-, 수분이 생기고 이거는 국물이 많은 탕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익혀주고요.
음.
여기에서 이제 간장 두 개, 그리고 국간장 하나, 그리고 맛술도 살짝 넣어주고요. 사실 이제 만두속이랑 마-, 무만 익으면 완성이에요.
네.
음.
아, 오늘의 핵심은 그 월동 채소의 본연의 맛을 느끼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정말 이렇게 조화롭게 나왔을 때 정말 뭐 오랜 시간이 안 걸려도 응,
맞아요. 네.
음.
채소가 너무 맛있다라는 거를 아마 더욱 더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양배추 만두 전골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궁극의 맛 비법은요?
네, 양배추 만두 전골은 채소를 구워서 풋내는 없애고 진한 향을 살리는 게 좋고요.
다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뻐요.
양배추가 또 육즙을 이렇게 잘 감싸줘서 안에서 터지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야, 이건 가서 당장 만들어야겠네.
최고네요.
이거 진짜 최고다. 음.
건강해지고 소화도 잘 되고.
맵기 이렇게 먹으면 살 빠지겠어요.